여러분 반갑습니다. 짱구박사입니다. 오늘 시장 전반적으로 많은 종목군들이 상승을 하면서 큰 폭의 상승으로 또 마감을 했는데요. 코스피 기준 3200포인트, 즉 가장 강력한 매물 구간이었던 3150포인트를 돌파 후 지지 안착하는 모습으로 마감이 돼서 일단 뭐 다시 3100포인트가 깨지더라도 이쪽에서는 강한 반발력을, 즉 강한 매수세를 확인했다라고 시장을 볼 수 있을 것 같고, 코스닥은 1000포인트를 불과 0.7포인트 남겨놓은 9999점, 그러니까 999.03%, 999.30%로 마무리를 했습니다. 역사적 1000포인트는 내일 시초가부터 넘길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이 안에서는 오늘 이제 그동안 시장을 짓눌렀던 이 셀트리온 그리고 그 밖에 제약바이오들, 즉 코스닥의 시총을 상당 부분 책임지고 있는 이 제약바이오 섹터에서 큰 폭의 상승을 하면서 종합주가 지수를 강하게 끌어올렸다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삼성전자 같은 경우 전일 강한 이슈, 즉 미국에 투자하는 이슈로 상승을 하였으나 장 초반 좀 밀렸고, 장중에 갑작스런 테슬라와 이 차량용 반도체 협업을 한다라는 이슈가 나오면서 뭐 전반적으로 이 차량용 반도체 섹터들이 다시 한번 강하게 랠리를 좀 보여주었던 모습도 있었고요. 하이닉스는 뭐 장 초반부터 지속적으로 강세를 보였고, 그 밖에 이 오늘은 좀 중요하게 봐야 될 부분이 이제 셀트리온 그룹주가 아닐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지난주까지는 이제 수소에 대한 이야기를 많이 했었고요. 당연히 수소 섹터 여전히 긍정적으로 보고, 오늘도 수소 섹터는 조금 체크를 해볼 생각인데, 셀트리온이 이제 이번 주 27일이죠. 중앙 약심위가 있는데, 일단은 27일 날 셀트리온 항체 치료제 안전성과 효과성에 대한 검증을 진행을 합니다. 오늘 셀트리온과 셀트리온 헬스케어, 셀트리온 제약이 동반 상승을 하면서 특히 셀트리온 헬스케어가 가장 많은 상승을 했는데, 일단 <coughs> 오늘자죠. 미국의 이제 리제네론이 독일에 이제 5천억 가량의 이 항체 치료제를 수출을 했고, 현재 중증 치료제에서는 이 렘데시비르 외에는 아직 치료제가 없는 걸로 알고 있는데, 경증 치료제는 이제 항체 치료제로 미국에 2개가 있고 국내에서는 진행을 합니다. 일단 뭐 오늘 여러 가지 말이 많았죠. 대통령 발언도 있었고, 식약처에서 백신보다는 치료제를 먼저 허가를 바라보고 있다라는 발언과, 또 장 마치고 이 FDA 이 셀트리온의 이 항체 치료제 성분 등록을 맞춰놓은 부분이 뭐 복합적으로 주가를 좀 끌어올린 부분이지 않나라고 생각을 해요. 그러면 코스닥 1000포인트를 일단은 제약바이오가 상승을 하지 않으면 절대 갈 수 없기 때문에 일단 제약바이오 상승을 만들기 위한 뭔가의 이 진행 과정이었지 않나라는 생각을 합니다. 즉 코스닥의 이 1000포인트의 상승은 아마 제약바이오가 강하게 좀 진행이 될 것 같고, 어차피 셀트리온과 셀트리온 헬스케어 두 종목의 시가총액 합이 벌써 30조이기 때문에 이 종목군들을 당겨야 지수가 강하게 올라갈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내일장 뭐 이쪽 종목군들 관심 있게 한번 지켜볼 생각이고요. 자, 수소 섹터. 네, 오늘 굉장히 핫했죠. 특히 효성첨단 소재가 굉장히 또 강하게 올라왔고 장중 22%까지 올랐고, 중공업은 지속적으로 강세, 그 밖에 SK가 이제 장 후반에 또 급등이 좀 나왔는데 이거는 뭐 종가를 고려를 했으나 뭐 베팅은 하지는 못했습니다. 베팅하지 못했고, 지난번에 삼성전자처럼 이상 수급이 갑자기 들어오면서 급등을 좀 시켰죠. 이상 수급이 급격하게 좀 들어오면서, 이상 수급이 좀 급격하게 들어왔어요. 이때 급격하게 수급이 들어오면서 좀 강하게 당겨줬는데, 일단 이 부분에서 이제 SK가 투자 회사로 변모를 하면서 일단 신고가를 만들었고, 수소로 입지를 좀 다지고 있어서 내일장 강하게 시가 갭을 들 가능성이 높습니다. 시가 갭이 그렇게 크지 않으면 아마 여기서 바로 추가 상승을 할 수도 있을 거라는 생각이 조심스럽게 들고요. 수급 자체도 상당히 좋았기 때문에 갭이 크지 않는다면 시가부터 강하게 좀 치고 가버릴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을 합니다. 혹은 약간의 이런 아래꼬리 구간에서 잡고 가는 전략도 좋을 것 같다라는 생각을 들고요. 그 밖에 수소에서 효성첨단 소재 엄청 세게 갔죠. 이 구간을 넘어서니까 급등으로 가버려서 이럴 때는 정말 뭐 따라잡기도 쉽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 효성첨단 소재, 수소, 탄소섬유고요. 아진산업도 탄소섬유입니다. 일단 아진산업은 중소형 주로서 이런 구간을 이제 매물이 많기 때문에 쉽게 뚫을 수는 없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뭐 여기서 지금 지속적인 매물 소화를 하는데 뭐 양음양으로 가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탄소섬유는 두 개만 봐야 되고, 수소 생산에서는 효성중공업이 여전히 대장이라고 생각을 해요. 효성중공업이 밀리면 매수 타점을 잡아야 된다라고 보여집니다. 어떠한 일이 있어서 또 밀리면 이 추세가 정해졌기 때문에 매수 타점을 어떻게 잡느냐가 지금 관건이라고 좀 보여지네요. 그래서 효성그룹주가 수소에 저는 대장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효성과 효성 첨단 소재로 많이 압축이 됐고, 그 전에 효성화학도 있지만 실질적인 수혜가 아니기 때문에 효성화학은 배제를 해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네요. 그 밖에 센코라는 종목도 지금 시간 외에 좀 올랐죠. 근데 얘가 급등을 하고 바로 가면 좋은데 이곳에 매물대가 많기 때문에 아마 이거는 좀 보면서 좀 진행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저도 이제 이 종목을 수소계의 다크호스라고 좀 이야기를 하는데 오늘 사실은 놓쳤습니다. 이게 이제 이런 추세선, 삼각수렴의 추세를 갭으로 돌파를 하고 장중에 눌리는 거를 확인했다면 매매를 하는 게 맞는 건데, 일봉상에서 이런저런 종목을 보다 보니 매매를 좀 못한 것 같고요. 그래서 수소에는 지금 현재 4개 종목 정도 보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LG전자, 이것도 카페에 이 기사만 올려놨었는데 로보스타가 상한가를 들어갔죠. 장 초반부터 굉장히 또 얘도 빠르게 움직임을 보였어요. 굉장히 좀 빠르게 움직임을 보였고, 이 구간에서 LG전자 주말에 나온 이슈가 시장에 부각이 되고, 또 문 대통령까지 로봇 회사에 또 방문을 하다 보니까 로봇 관련된 종목군들이 좀 대거 날아갔던 시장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자, 그 밖에 삼지전자라는 종목이 있는데요. 사실 이게 이제 제가 주말에 저희 회원님들한테 언급을 했던 가장 저평가된 종목이라고 해서 카페에 글을 올렸는데 저가 매수는 못했어요. 저가 매수는 못하고 이런 구간에서 들어가서 좀 매도를 하고 일단은 마무리가 됐는데, 이게 눌려야 되는데 요즘 시장이 워낙 강하다 보니까 바로 갭 들고 날라갔습니다. 일단은 삼지전자 같은 경우는 이 매출 기준으로 보면 이 2차전지 ESS, 삼성 SDI 향으로 매출이 있는데 그 규모가 그리 크지는 않습니다. 근데 기존에 200억 하던 게 지금은 거의 500억에서 600억의 매출이 나와요. 그럼 현재 이 회사의 매출의 증가가 이런 부분에서도 나왔구나라고 생각을 해야 됩니다. 예전에 없었던 200억대 매출이 지금 추가가 된 거예요. 600억으로. 그럼 각 분기마다 100억씩의 매출이 추가가 돼서 지금의 실적이 늘었다면 이 회사의 이 매출의 비중에서 2차전지가 차지하는 매출의 비중이 올라가고 있다라는 거죠. 자, 그러면 얘가 이제 이런 구간들 과거에 고점 구간이 있었기 때문에 바로 넘기지는 못했을 거고, 강력한 지지 구간, 저항 구간들에서 반등을 주고 다시 달릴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기껏해야 2600억 시가총액을 가지고 있는 종목이 올해 영업이익은 제가 봤을 때 보수적으로 잡아도 500억 정도 나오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본격적으로 삼성 SDI의 매출이 올라가고 있는 시점이라 이 점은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네온테크도 오늘 매매를 못했어요. 그러니까 오늘 오전에 여러가지 종목들 그냥 눈치만 보다가 지금 다 날려버리고 마음만 급해져서 장중에 손실만 막 늘어나다가 막판에 겨우 좀 수익 마감을 했는데, 얘도 어제 그런 말씀을 드렸죠. 역사적 신고가를 만든 종목. 네? 그러니까 역사적인 거래 대금을 터뜨리는 종목이 이런 의미 있는 구간에서 지지가 나오면은 올라가죠. 저희는 매수를 여기서 하려고 3850에다가 언급을 드렸어요. 매수 의견을 드렸는데 안 찍고 가서 얘도 좀 아쉽게 됐던 것 같습니다. 이런 종목이 이벤트 이슈가 있기 때문에 보는 거고요. 이제 5일선이 올라옵니다. 네. 그러면 5일선 매매를 해야 되고, 정의선 이슈는 아직 안 나왔죠. 정의선의 출국 이슈가 나오는지 체크를 해서 봐야 될 것 같아요. 단기과열 지정 예고네요. 아직 지정은 안 됐고, 단기과열 피하려고 하면은 거래량 감소가 필요할 것 같습니다. 지정 예고가 돼서 하루 이틀 정도 했다가 저는 날릴 가능성이 높겠다라고 보여지네요. 그래서 네온테크도 지속적으로 봐야 될 것 같고, 자, 셀트리온을 보죠. 오늘 셀트리온이 상당히 강했습니다. 수급도 그동안 매도 일변도에서 유의미한 수급까지는 아닌데 일단 이런 의미 있는 구간에서 첫 반등이고, 셀트리온은 60일선에 좀 막혀 있어서 그나마 좀 반등에 힘이 좀 강하지는 않을 것 같고, 셀트리온 헬스케어가 타 종목보다는 좀 더 반등이 강하죠. 근데 얘도 20일선이 바로 코앞이라. 근데 수급으로 보면 최근 셀트리온 헬스케어가 가장 좋습니다. 결국 이제 이 렉키로나주 해외 유통에 대한 부분에서 이제 셀트리온 헬스케어는 해외 유통을 담당하고 있기 때문에 그런 데에 대한 기대감이 더 큰 것 같고요. 자, 셀트리온 제약은 국내 유통을 하고 있죠. 그래서 오히려 더 박살이 난 것 같은데, 최근 박살난 이후에 이 구간입니다. 이 구간에서 들어온 이 매수세, 근데 매도세는 현저히 줄어든 상태에서 일단 시간 외에서는 셀트리온 제약이 가장 많이 올랐고, 일단 이 구간입니다. 1차적으로 내일 갭이 좀 많이 떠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하는데, 아일랜드 갭이 내일 터지는 구간이죠.
아마 아일랜드 갭이 터졌다가 살짝 갭 메우고 올라가면 여기서 뭐 이런 구간까지, 그러니까 제가 봤을 때는 뭐 단기적으로 20만원이 저항이 있기 때문에 잘 가게 된다면 20만원 선까지 한 번 정도 try가 가능할 것 같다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내일장 셀트리온 잘 봐보시고요. 결국 코스피, 코스닥 1000포인트를 넘기기 위해서는 시가총액 상위 종목분들의 노력이 필요합니다. 오늘 보면 뭐 바이넥스라든지 다 시총이 높은 제약바이오예요. 셀리버리가 벌써 시총이 3조까지 올라왔고, 뭐 장중에 보면은 이제 뭐 알테오젠이라든지 비교적 시총 큰 종목군들 제약바이오 상당히 많이 올랐죠. 뭐 녹십자 홀딩스, 그리고 유나이티드 제약도 이슈 만들면서 막 올라가고, 네, 그런 부분이 좀 있었고, 일단은 오늘 내일 아마 셀트리온이 아침에 조금 시장에서 기대감이 나올 거고, 그 다음에 아직은 이 성분 등록에 대한 이 기사가 HTS 상에는 나오지가 않았기 때문에, 그리고 아직 식약처에 대한 이슈는 27일이라 26일까지는 안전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워낙 얘네가 뭔가 뭐 재료만 나왔다 하면은 뭐 폭락시켜버리고, 재료만 나왔다 하면 폭락시켜버리고 하니까 그런 부분에 대한 우려는 있을 거라고 생각이 돼요. 그래서 재료 발표 당일보다도 그 전날에 일정 부분 편입을 해서 대응을 하면 좀 더 편하게 대응이 가능할 것 같습니다. 뭐 그 밖에 이제 신고가 임박해 있는 종목 중에 포스코 ICT라는 종목이 있는데, 오늘 양매수 들어오면서 일단은 신고가를 만들어 놨죠. 아래 꼬리 달고 이렇게 강하게 올라갈 수도 있는 종목이라 관심 있게 한번 봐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도 수고 많으셨고, 그리고 카페 라이브 방송 관심 있으신 분들은 이거 나서 문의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도 수고 많으셨고 여기까지 짱구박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